네, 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는 이제 도선이 3개짜리가 나오고요. 또 도선의 전류 방향도 주어지지가 않았어요. 얘도 지금 케이스 분류 문제입니다. 지금 빵꾸 뚫린 점전압 문제랑 똑같다라고 보면 돼요. 여러 가지 케이스를, 가능한 케이스를 다 나열해 놓고 가능한 한 경우를 각각 대입을 해서 찾아내는 수밖에 없습니다. 굉장히 짜증나는 문제 중에 하나고요. 일명 뭐 귀류법 문제라고도 하죠. 그럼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케이스, 요 전류에 의한 자기장 케이스 문제 풀이는 표를 그려서 자주 해결을 합니다. 표를 그리면 나름 좀 한 번에 이제 조망하기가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어쨌든 여러분들이 편한 방법을 쓰면 되고요. 잘 안 되는 학생들은 제가 쓰는 방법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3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야, XY 평면에 도선 3개가 있고요. 조건이 있습니다. A, B에는 서로 반대의 방향으로 전류 I0인 전류가 흐르고요. C에는 IC인 전류가 흐릅니다. 조건 한 개, 두 개가 나왔고요. 즉 이거죠. A에도 전류가 흐르고 B에도 전류가 흐르는데 이때 전류가 A가 위로 흐르면 B는 아래로 흐르고 C가 아래로 흐르면 B는 위로 흐른다. 이 말이 되는 거겠죠? 그리고 이때 전류의 크기는 I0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C에 흐르는 전류의 크기를 IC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P점, Q점에서 마지막 줄 보면은 XY 평면에서 수직으로 나오는 자기장 방향 플러스라고 한다. 즉 나오는 게 플러스, 그럼 들어가는 거 마이너스라고 하고요. X축상의 P점, Q점에서 세 도선에 흐르는 자기장의 총 방향은 플러스 마이너스다. 야, P점이 플러스 Q점이 마이너스라고 했었죠. 각각이니까. 야, P점이 플러스 그 다음에 Q점이 마이너스다 라는 조건이 있습니다. P점이 나오는 거고요. Q점이 들어가는 거고요. 그럼 이런 문제는 저 같은 경우는 바로 케이스로 이 케이스 분류는 표를 이용해 가지고 합니다. 그럼 가능한 조건을 최대한으로 줄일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 표를 가지고 맞는 건지 논리적으로 맞는지 틀린지 이걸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굉장히 짜증나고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사실 이런 문제는 본질적으로 맞지는 않다라고 보는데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풀어야죠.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이제 표를 그리는데 이 왼쪽에다가는 A 도선, B 도선, C 도선 이렇게 표시하고요. 그리고 위쪽에다가는 Q점, P점, Q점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는 총 3개 도선에 의한 자기장을 표현할 거예요. 여기다가는 지금 자기장을 다 표시를 할 겁니다. 즉 얘가 이 자리가 의미하는 거는 P점에서 A에 의한 자기장, 얘는 P점에서 A, B, C에 의한 자기장, 이렇게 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좀 더 쉽게 제가 표를 작성하기 위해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렇게 할 거예요. 여기 P점에서 A에 의한 자기장을 B0라고 놓을게요. 즉 A 도선과 P점 사이 거리를 ED라고 한다고 치면 ED잖아요. 그래서 ED분의 I0를 저 B0라 놓을게요. 그러면은 D분의 I0는 얼마가 되는 거야? EB0가 되겠죠. 야, 그러면 야, 3D분의 I0는 얼마가 되는 거야? 3분의 2 B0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표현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그냥 이 각각의 값들을. 그럼 먼저 이걸 볼게요. 만약에 얘는 A가 위로 올라가는 전류고 그럼 B가 아래로 내려가는 전류라고 했을 때 이거에 대한 걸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A가 올라가고 B가 내려간다면은 이 둘 다 들어가는 자기장이 만들어져야 되겠죠. P점이나 Q점이나. 그래서 P점에서든 Q점에서든 P점에서든 Q점에서든 이 전류에 의해서 자기장은 들어간 자기장이 나와야 합니다. 그리고 그럼 P점에서 A에 의한 자기장 얼마가 돼요? ED분의 I0니까 아까 우리 구한 거 B0 쓰면 되고요. Q점에서는 3D분의 I0니까 얘는 마이너스 3분의 2 B0가 되겠죠. 맞죠? 그 다음에 B에 의한 자기장은 똑같이 ED분의 I0가 때문에 마이너스 B0, 그 다음에 D분의 I0는 EB0다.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모르는 건 요거 모르죠? 그리고 토탈 자기장 부호가 얼마였습니까? 얘 플러스 P점 플러스 Q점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표시하고요. 그 다음에 A가 전류가 밑으로 내려갈 때 B가 올라갈 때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다 나와야 되는 자기장이잖아요. 그래서 얘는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로 표현할 거고요. 그 크기 자체는 여기 왼쪽 표에 적은 거랑 똑같이 되겠죠? 얘는 B0, 3분의 2B0, B0, EB0 얘 우리가 모르는 거고, 얘 똑같이 P점 플러스 Q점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야, 그럼 이제 지금부터 잘 보세요. C 도선에 의한 P점, Q점의 자기장의 크기는 똑같아야 돼요. 맞죠? 근데 얘가 왼쪽으로 흐를 수도 있고 오른쪽으로 흐를 수도 있습니다. 그걸 지금 판단하는 게 지금 관건이잖아요. 그래서 일단 저는 그냥 얘를 그냥 똑같기 때문에 B, C에 의한 자기장 그냥 이렇게 해볼까? 얘는 그냥 그렇죠. BC에 의한 자기장 이렇게 그냥 표현하겠습니다. BC에 의한 자기장. 야, 그럼 먼저 빨간색 여기 요 상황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상황 케이스 1, 1번 케이스. 1번 케이스에서 이게 존재할 수 있느냐? 야, 봐봐. 여기서 P점에서 ABC 도선에 대한 자기장의 방향이 플러스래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얘가 플러스가 나와야 되겠지. 그리고 이 C에 의한 자기장은 얘보다, 즉 EB0보다 더 큰 값을 가져야 함을 의미합니다. 맞죠? 맞죠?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EB0, 마이너스 EB0보다는 또 큰 값이에요. 근데 얘가 플러스 값을 가져야 되니까 얘가 이제 논리적으로 될 수는 있어요. 그쵸? 일단 가능한 케이스긴 합니다. 1번 케이스는. 2번 케이스 봅시다. 2번 케이스는 어떻게 될까? 2번 케이스는 지금 얘가 Q점에서 들어가야 돼요. 마이너스 값을 가져야 돼요. 그럼 얘는 분명히 마이너스가 된단 말이야. 마이너스. 얘도 마이너스가 돼야 한단 말이야. 그럼 봐봐. 얘는 3분의 더하면 3분의 8이죠. 이 값은 BC 값은 3분의 8 B0보다 더 커야 함을 의미해요. 그쵸? 뭐 예를 들어 3분의 9 B0가 되는 거야. 그치? 얘 이렇게 돼야지 얘가 마이너스가 돼. 근데 여기를 한번 계산해봐. 얘는 EB0고요. 플러스 EB0고요. 얘는 마이너스 3분의 9 B0예요. 얘 이 값이 플러스가 나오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논리적으로 이 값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케이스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맞는 케이스는 뭐가 되는 거야? 얘가 맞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제 보기를 푸는 거예요. 이 표를 가지고 문제를 푸는 거예요. 그러면 기역 A에 흐르는 전류의 방향은 플러스 Y 방향이다. 야, 지금 얘가 이게 맞다라는 거야. 이게 맞다라는 거는 이 C 전류에 의해서 자기장이 나와야 함을, 플러스 방향에 대야 함을 의미하는 거죠. 그럼 얘가 나와야 되니까 얘는 이렇게 전류가 흘러야 됨을 의미하겠죠. 그래서 C에 흐르는 전류 방향은 마이너스 X 방향이 된다. 이거 맞고요. 니은 맞고요. 그럼 A에 의한 전류 방향은 어디가 돼야 돼? 야, 여기 위로 흐르는 거니까 플러스 Y 방향이 돼야 된다가 되겠죠. 이것도 맞고요. 그 다음에 IC는 이 I0보다 더 커야 된다. 우리가 지금 요거랑 요거를 지금 판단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 얘랑 얘를 비교하면 되는 거죠. 예, 보세요. 지금 EB0가 있고 BC가 있는데 누가 더 커야 됨을 의미하는 거야? 플러스의 효과를 내는 BC가 더 커야 함을 의미하는 겁니다. 맞죠? 야, 그러면은 아까 EB0가 우리가 뭐라고 했어? D분의 I0라고 했잖아. BC는 뭐였어요? BC는 ED분의 왜 움직이지? ED분의 IC라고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IC는 EI0보다 어떻게 돼야 됩니까? IC는 EI0보다 더 커야 됨을 의미하겠죠? 근데 얘는 작다로 나왔으니까 틀린 답이 되는 거예요. 답은 기역 니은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짜증나는 문제였을 거고요. 정답률이 굉장히 낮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어쨌든 이 케이스, 전류에 의한 자기장 케이스 문제 풀이는 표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면은 그나마 좀 더 빠르게 풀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 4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그림과 같이 중심이 점 O인 세 원형 도선 ABC가 종이면에 고정되어 있다. 표는 O에서 ABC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와 방향을 나타낸 거다. A에 흐르는 전류 방향 시계 방향이다. 야, 가장 중요한 거죠. A에 흐르는 전류의 방향은 바로 시계 반대 방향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세요. 야, 실험 1번은 뭐예요? 실험 1번은 A에만 전류 흘려보여준 거야. 실험 2번은 A, B에만 흘려준 거야. 실험 3에는 A, B, C 모두 흘려준 거예요. 그러면은 기역. 동그라미 기역은 나오는 거다. 나오는 거다. 봤나 볼까? 야, 동그라미 기역은 누구에 의한 거야? 야, 이 A를 빨간색으로 할게요. 얘가 이렇게 흐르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 빨간색 전류에 의한 자기장은 나와야 되겠죠? 쉽게 나와야 되겠지. 맞는 게 되겠고요. 니은 실험 2에서 B에 흐르는 전류의 방향은 시계 방향이다.
볼까? 야, 먼저 실험 1에 의하면은 우리 전류에 의한 자기장 요 I 도선과 O점까지의 거리를 RA라고 하겠습니다. RA분의 IA는 얼마가 돼요? 나오는 방향의 B0죠. 나오는 방향의 B0입니다. 그 다음에 실험 2에서는 RA분의 IA 더하기 RB분의 IB는 어떻게 돼야 됩니까? 들어가는 거에 0.5B0가 돼야 되겠죠. 즉, 요 값이 플러스 B0가 되는 거니까 그럼 요 값은 얼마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1.5 B0가 돼야 함을 의미하는 거고요. 야, 실험 3. 실험 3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야, 더하기 RB분의 IB 더하기 RC분의 IC는 나오는 걸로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B0가 된대요. 근데 요 값이 얼마였어? 요 값이 얼마였습니까? 요 값이 마이너스 0.5 B0였죠. 그러므로 요 값은 얼마가 돼야지 B0가 될 수 있습니까? 플러스 1.5 B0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이거 가지고 보면은 실험 2에서 B에 흐르는 전류의 방향은, 야, B에 흐르는 전류의 방향 뭐 판단하면 되는 겁니까? 얘가 지금 뭐가 나왔어? 마이너스 값을 갖는 거잖아요. 마이너스 값을 지금 갖기 때문에 얘가 X 방향이 되려면 얘 파란색으로 표현해 볼까요? B에 의해서 얘가 들어가려면 얘는 시계 방향으로 전류가 흘러야 돼요? 반시계로 흘러야 돼요? 시계 방향으로 전류가 흘러야 되겠죠? 그래서 시계 방향 맞다. 디귿 IB는 IC보다 크다. 야, 지금 요걸 요렇게 한번 봐보자. 얘가 지금 얼마예요? 이 값이 얼마냐면은 이 값이 플러스 B0야. 그리고 요 값도 얼마야? 플러스 B0예요. 맞죠? 맞죠? 그러면은 요 값은 어떻게 돼야 돼? 요 값은 크기가 같고 방향이 서로 반대여야 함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쵸? 즉 RA분의 I 다시 RB분의 IB는 RC분의 IC가 되는 거예요. 근데 누구의 반지름이 더 길어요? RB, 감마가 아니죠. RB의 반지름이 RC보다 작으니까 그러므로 어떻게 돼요? IB보다 IC가 더 커야 된다. 이게 되겠죠. 그래서 얘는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케이스 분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차근차근 문제에 따라서 보시면은 해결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88페이지 보도록 하죠. 88페이지 우리 자성체, 물질의 자기적 성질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질의 자기적 성질 문제에서도 여러분들이 이것만 알면 되는 거죠. 우리가 자성체를 구분하는 거야. 강자성체인지 반자성체인지 이거를 구분하는 거입니다. 즉 자성체의 판단, 우리 이 문제의 핵심, 우리가 이제 체크를 해야 되는 포인트가 뭐냐면은 우리가 자성체를 어떻게 판단하느냐. 자성체 판단 언급하고 가겠습니다. 자성체의 판단 어떻게 하느냐. 야, 자석을 댔다가 떼면 된다고요. 쉽게 말해서 자성체의 판단은 자석을 댔다가 가까이 했다가 그 다음에 멀리 떨치면 돼요. 가장 먼저 가까이 하고 댔다가 두 번째 떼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가까이 하는 걸로 뭐를 알 수 있느냐. 즉 가까이 했을 때 인력이나 혹은 척력이 작용할 거거든요. 인력이 작용한다라는 건 무슨 말이야? 외부 자기장의 방향으로 자화가 되는 거고요. 척력이라는 거는 외부 자기장의 반대 방향으로 자화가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인력이 된다라는 걸로 뭘 알 수 있어? 반자성체인지 반자성체가 아닌지를 알 수 있어. 즉 인력이 작용하면은 강자성체든지 상자성체든지 둘 중에 하나 될 거고요. 척력이 되면은 얘는 무조건 반자성체가 될 겁니다. 그 다음 강자성체인지 상자성체인지를 구분하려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이제 떼야 돼. 뗐을 때, 멀리 했을 때 이 자화된 상태를 유지하는 경우가 있고요. 자화된 상태가 풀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화된 상태가 유지되는 경우는 우린 뭐가 되는 거야? 강자성체라고 하고요. 그리고 풀리는 경우에 상자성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강자성체인지 상자성체인지 반자성체인지를 여러분들이 구분할 수 있답니다. 그럼 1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그림 가는 자석에 <clears throat> 붙여놓았던, 이미 대고 있었던 알루미늄 클립들이 서로 달라붙지 않은 모습을 나타낸 거고요. 나는 자석에 붙여놓았었던 댔다가 뗀 거죠. 가에서도 댔다가 뗀 거고요. 나에서도 댔다가 뗀 겁니다. 서로 달라붙는 모습을 나타낸 거야. 가에서 왜 안 달라붙었습니까? 댔다가 뗐더니 자화가 풀린 거야. 야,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응? 지금 얘는 지금 반자성체가 아닌 게 되는 거죠. 지금 강자성체가 나와 있나? 지금 얘는 지금 상자성체가 되는 거죠. 상자성체. 가에서는 철을 댔다가 뗐더니, 자석이 댔다가 뗐더니 자화된 상태를 계속 유지한 거죠. 얘는 지금 강자성체인 거야. 그럼 기억 볼게요. 가의 알루미늄 클립은 강자성체이다. 아니죠. 상자성체입니다. 자화된 상태가 풀렸기 때문에 댔다가 뗐더니 자화 상태가 풀렸기 때문에 나는 철 클립은 상자성체이다. 강자성체입니다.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나의 철 클립은 자화되었다. 자화가 뭡니까? 자화가 원자 자석들이 일렬로 배열되어 있는 상태를 말하는 거죠. 지금 얘가 지금 인력이 지금 작용했기 때문에 지금 더 정확히 말하면은 외부 자기장의 방향으로 자화돼 있다라고 우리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답은 2번이 되겠고요. <clears throat> 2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문제. 그림은 다음은 물질의 자성에 대한 설명이다. 나무 막대기의 양 끝에 물 JB를 고정하고 수평을 이루며 정지해 있도록 실을 매단다. A, B는 반자성체와 상자성체를 순서 없이 나타낸 거다. 즉 이걸 찾는 거지 반자성체인지 상자성체인지를 찾는 거야. 자석을 A에 서서히 가져가며 A에 작용하는 힘과 방향을 찾는다. 다 나의 자석의 극을 반대로 하여 나를 반복한다. 라 자석을 B에 서서히 가져가며 자석과 B 사이에 작용하는 힘의 방향을 찾는다. 실험 결과 나에서 자석과 A 사이에 작용하는 힘의 방향은 서로 미는 방향이래. 야, 핵심 뭐야? 요거죠. 서로 미는 방향이래. 자석과 A 사이에는 어떤 힘이 작용했대? 척력이 작용했대. 야, 그러면 A는 뭐가 되는 거야? A는 뭐가 되는 거야? 얘는 반자성체야, 상자성체야? 척력이니까 반자성체죠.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세요. 야, 나에서 나에서 A는 외부 자기장과 반대 방향으로 자화된다. 야, 외부 자기장과 반대 방향으로 자화된다라는 거 무슨 말이야? 지금 척력이 작용한다라는 거야. 이거 맞죠? 니은 다에서 자석과 A 사이에 작용하는 힘의 방향은 서로 당긴 방향이다. 그쵸? 다에서는 그럼 이제 다가 뭐냐? 극을 반대, 나에서 자석이 반대. 다에서 자석과 A 사이에 작용하는 힘 다가 어디야? 나에서 자석이 극을 반대로 하여 나를 반복한다. 지금 얘는 지금 야, 극을 반대로 해도 척력이 작용하는 거는 지금 매한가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당기는 방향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척력이 작용해야 되겠죠? A는 뭐기 때문에? 반자성체이기 때문에. 디귿 라에서 자석과 B 사이에 작용하는 힘, B는 뭐예요? 상자성체죠. 자석과 상자성체는 인력이 작용해야 되겠죠? 그냥 미는 힘이니까 틀렸습니다. 답은 1번입니다. 우리가 금방 말했던 자석을 댔다가 뗐을 때 그 상황만 기억하면은 이 자성체 문제는 다 풀리게 될 겁니다. 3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수능 문제고요. 그림은 자석의 S극을 물체 A, B에 각각 가져갔을 때 자기장의 모습을 나타낸 거다. A와 B는 상자성체와 반자성체를 순서 없이 나타낸 거다. 야, 반자성체인지 상자성체인지 어떻게 할 수 있다고? 야, 자석을 가져다 댔을 때 인력이 작용하면은 상자성체 혹은 강자성체, 척력이 작용하면은 반자성체. 좀 더 전문적으로 어떻게 얘기할 수 있어? 외부 자기장의 방향과 같은 방향으로 자화, 외부 자기장의 방향과 다른 방향으로 자화와, 이거 똑같은 말입니다. 그럼 볼게요. 야, 이렇게 자석 S극을 가까이 댔을 때 이 자기력선 보니까 A에서는 자기력선이 어떻게 됐어? 발산했네, 발산. S에서는 수렴했네. S극이니까 수렴하고요. 그러면 A는 발산하니까 무슨 극이 돼야 돼? 얘는 N극이 돼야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 그림은 어떻게 됩니까? 얘는 지금 나오지도 않았어. 지금 S극으로 지금 들어가기만 하고 있어. 지금 얘는 그러니까 무슨 극이야 지금? S극이죠. 그러므로 얘는 지금 어떤 힘이 작용하고 있는 거야? 첫 번째 그림에서는 S와 A 사이에는 지금 어떤 힘이 작용하니? 지금 인력이 작용할 거고요. S극과 S극 사이에는 어떤 힘이 작용합니까? 척력이 작용할 거예요. 척력이 작용합니다.
기역 A는 자화되어 있다. 그렇죠. 인력, 힘이라는 게 작용하고 있으니까 인력이든 척력이든 자화는 됩니다. 그래서 기역은 맞습니다. 니은 A와 자석 사이에는 서로 미는 힘이 작용한다. 미는 힘이 뭡니까? 척력. 외부 자기장의 방향과 반대의 방향으로 자화되어 있습니까? 아니죠. B는 상자성이다. 아니죠. 척력이기 때문에, 척력이 작용하기 때문에 반자성이 돼야 되겠죠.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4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은 자성체 P와 Q, 그 다음에 솔레노이드가 X축상에 고정되어 있는 것을 나타낸 거다. 솔레노이드에 흐르는 전류의 방향이 A래. 솔레노이드에 흐르는 전류 방향이 A래. 그럼 전류 방향 따라가 보세요. 전류가 이렇게 흐르네. 이렇게 흐르면 어떻게 됩니까? 요 솔레노이드 왼쪽 면은 N극, 오른쪽은 S극이 되겠죠? 이때 그러니까 얘를 지금 뭐라고 보는 거야? 지금 자석이라고 보는 거야. 지금 자석이라고 본 거다. 그리고 P와 Q가, P가 있고 물질 Q가 있는데, 물질 서로 다른 물질 PQ가 있는데 얘가 솔레노이드에 어떤 힘을 작용한대. 자기력이 작용하는데 이때 솔레노이드에 작용하는 힘의 방향은 플러스 X 방향이래요. 즉 P가 솔레노이드에 작용하는 힘의 방향이 플러스 X 방향이고 Q가 솔레노이드에 작용하는 자기력의 방향이 플러스 X 방향이래요. 이 말이 무슨 말일까? 즉 P와 솔레노이드 사이에, P와 솔레노이드 사이에, P와 솔레노이드 얘 사이에 작용하는 힘이 지금 있다라는 걸 말해요. 그 힘이 솔레노이드의 관점에서 지금 이쪽으로 힘이 작용한 거잖아. 그러면 무슨 힘이 작용한 거야? 서로 지금 척력이 작용한 거야. 그럼 P는 뭐가 되는 거야? 반자성체가 되는 거야. 그치? P가 반자성체여야지 솔레노이드에 이렇게 플러스 X 방향으로 힘이 작용할 수 있어. 솔레노이드에. 야, 그러면은 얘 봐봐. Q와 솔레노이드를 비교해 봅시다. Q와 솔레노이드 사이에도 솔레노이드의 어느 방향으로? 이렇게 플러스 X 방향으로 힘이 작용해야 된대. 그럼 이렇게 어떤 힘이 작용하는 거야 지금? 인력이 작용하는 거잖아. 그럼 인력이 작용하니까 Q는 뭐가 돼야 돼? 상자성체가 돼야 되겠죠? 상자성체가 돼야 됩니다. 이 문제에서는 상자성체와 반자성체를 순서 없이 나타내는 겁니다. 기역 P는 반자성이다. 맞고요. 니은 Q가 자기화되는 방향은 전류의 방향이 A일 때랑 B일 때가 서로 같다. 전류의 방향이 A에서 B로 바뀌면은 이 솔레노이드의 극성이 바뀌게 되겠죠. 근데 극성이 바뀌더라도 상자성체의 관계에서 인력이 작용함은 불변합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자석의 극성이 바뀌었잖아요. 우리가 인력이 작용한다라는 표현을 어떻게 표현했었나요? 외부 자기장의 방향과 같은 방향으로 자화된다. 우리는 얘를 인력이라고 했었잖아요. 근데 자석 자체의 극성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 상자성체의 자화되는 방향도 서로 바뀌어야 할 것이라는 거죠. 니은 틀렸습니다. 디귿 전류의 방향이 B일 때 P와 반자성체와 그 다음에 상자성체가 솔레노이드에 작용하는 자기력의 방향은 마이너스 X 방향이다. 그렇지 않죠. 무조건 뭐 자석의 극성이 바뀌더라도 반자성체에서는 <clears throat> 척력, 상자성체에서는 인력이 작용하기 때문에 솔레노이드에 작용하는 힘의 방향은 여전히 플러스 X 방향이 될 거입니다. 답은 기역이 되겠죠.